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약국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했던 청심환에 관한 여러 가지 Q&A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황청심원을 혹시 두 개 먹어도 되나요?
청심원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지속시간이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되고 초기 중풍이나 뇌혈류 개선 시험에 대해서 하루 2병에서 3병 정도 마시는 실험이 있었는데요. 2병 정도 마시는 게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기는 해요. 하지만 임상적으로 불안하던지 긴장이 너무 많이 된다고 많은 양을 드시는 것보다 꼭 상담이 우선돼야 된다는 거. 그래서 상담을 한번 꼭 받아보시고 2병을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혹시 반만 먹어도 효과가 있을까요?
약의 적정 용량은 약의 사용법에 나와 있는 대로 먹는 게 효과도 제일 좋고 부작용도 없어요. 하지만 혹시 개인에 따라 용량에 따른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 개를 온전히 다 먹었을 때 약효가 너무 세다면, 그러니까 너무 졸립거나 따라앉는 게 심하다면 반 개만, 액상의 경우에는 반병만 마셔도 충분하세요.
혹시 유통기한이 있나요?
청심환 같은 경우에는 개봉하게 되면 공기정에 흩어지는 방향성 성분이 많기 때문에 개봉하시면은 가급적 빨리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환제랑 현탁액 중에 혹시 효과가 더 좋은 것이 있나요?
액상의 경우가 흡수가 조금 더 빨라가지고 효과가 좋고요. 요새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환은 이에 끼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마시는 형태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효과는 환제가 더 좋기 때문에 장시간 동안 효과가 나타나야 되는 경우에는 환제를 추천드려요.
그러면 커피랑 먹는 거는 괜찮을까요?
긴장 완화를 목적으로 드시는 우황청심원이 각성 효과를 일으키는 커피와 서로 반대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같이 드시면 아무래도 효과를 좀 떨어뜨릴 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꼭 커피를 드셔야겠다 싶으시면 두 개의 간격을 조금 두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황청심원이나 우황청심환을 먹었을 때 저랑 좀 안 맞는 성분인 경우에는 다른 제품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비슷한 효능을 가진 제품으로는 천안보심단이 있고요. 요거와 액상으로 만든 안정액이 있어요. 두 개 다 비슷한 성약 성분으로 만들었는데 맥문동, 청문동 성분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긴장과 불안을 완화해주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청심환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센 성분이라면 천안보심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가볍게 마인드 컨트롤 할 수 있는 제품이라 시험 전에 일주일 정도 조금 장기간 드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생약 자체가 싫으시다 싶으시면은 인데놀이라고 처방을 받아 드시는 성분이 있는데요. 혈압약으로도 쓰이지만 긴장 완화 목적으로도 많이 쓰이는 약품이라 처방받아서 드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청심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과연 나와 맞느냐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날 하루 전에 미리 먹어보고 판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모두 좋은 성과 이루시길 바래요. 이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 또 만나요.